거룩 혹은 거룩한 성전의 의미가 있는 예루살렘은 오랫동안 기독교, 이슬람, 유대교의 아주 중요한 도시이며 이곳에서는 오랫동안 이 3대 종교 간의 충돌이 지속되고 있다. 이 종교들은 예루살렘이 자기 종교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다.
빨리 와.
가봐. 어?
내 옆으로 빨리 와. 찍고. 좋아요, 좋아, 좋아.
이쁘게 나온다.
지나간다, 차이니.
아우, 맛있는 냄새 나네. 빵 냄새 나네. 600m 정도 가면 돼.
예루살렘 구시가지는 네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다. 그리스도 구역, 이슬람 구역, 유대인 구역, 아르메니안 구역. 각 구역마다 무장한 경찰들이 삼엄하게 경비를 서고 있다.
같이 들어가나 봐.
응?
다 같이 들어가.
나 이쁘게 나온다, 여기. 역핏이 잘 잡혀. 하나, 잠깐만.
하트라 라비, 라비. 얼굴 너무 크게 찍지 마.
아니야, 아니, 지금 잘 나오고 있어. 오케이, 됐습니다.
내려갑시다.
통곡의 벽이란 명칭이 생긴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. 하나는 벽이 통한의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다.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 로마군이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많은 유대인을 죽였는데 이 같은 비극을 지켜본 성벽이 밤만 되면 통한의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. 또 다른 하나는 유대인들이 성전이 파괴된 것을 보고 성벽 앞에 모여 사람들이 통곡했기 때문이라고 한다. 결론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됨으로 해서 그런 이름이 생겨난 것만은 분명하다.
종이에 소원을 적어 벽 틈에 끼워 넣고 기도하면 잘 이루어진다는 말에 나도 가족의 건강과 화목을 기원했다.
Together. Okay, Kenny. Okay, just a moment.
One, two, three. One more. 하나, 둘, 셋. Thank you. One, two, three. Thank you. Thank you so much. Good job.
공항 도착 후 제일 먼저 향한 곳은 평소 간절히 가고 싶었던 통곡의 벽이었다. 그곳에서 기관총을 어깨에 메고 상냥하게 미소 짓는 여군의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다. 그리고 여행 중 만난 현지인들은 한결같이 친절하였다. 심지어 우리 부부 버스비까지 내주는 사람도 있었다.